아구 손질하면서 뼈주위에 하얗게 붙은 이거 뭔 줄 아나?
당연히 알이죠.
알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구 뼈주위에 붙었던 거 이거 알이 아니야. 이거 기생충 아이가?
진짜요?
사실 기생충은 아니고 암덩어리 암덩어리 종양덩어리라 말이야.
에이, 사람들이 종양이라고 알면 그거 못 먹죠.
이게 제노바라는 종양인데 생물로 먹었을 때는 문제가 되지만은 익혀 먹으면 그냥 단백질 덩어리야. 한번 먹어볼까 맛이 어떤지.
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.
먹어보자. 사람들 다 알인 줄 알고 먹을까 이거 맞지? 이거 종양이다 종양.
어, 이거 알 아니에요?
쪼개면 이만큼 나온다.
이거 먹으면 안 걸리는 거 아니에요?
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내가 모아봐라.
이거 어떻게 드실 거예요?
쪄가 먹자. 어차피 아구찜 해 먹잖아. 종양만 찜 해 먹어보자. 아, 맛이 기대되는데. 식자. 자, 됐다.
이거 안 익은 것 같은데?
다 익은 것 같은데. 모아보겠습니다. 음, 음.
맛이 어떤데요?
와, 왜 이리 담백하노? <laughs> 얼마나 맛있는데. 종양이 이렇게 맛있네.